Observation duty입니다. 어, 제가 그 여기 뭐 관리인이 돼가지고 이상현상들 막 갑자기 문이 열린다거나 막 커신이 지나가는 거, 뭔가 변화가 일어나면은 그거를 바로 보고를 해야 하는 뭐 그런 게임이에요. 그래서 보고를 하지 않으면은 발견하지 못한 현상이 지속돼. 그러면은 사태가 악화돼가지고 제가 게임 over가 됩니다. 자, 갑니다. Old house. 이걸로 이렇게 보고, 그래서 달라지는 걸 보면 돼요. 여기서 계속 지켜보다가 조금씩 변화하는 거. 그래서 보고하면 돼요. 여기서 파일 레포트로. 그림이 막 움직인다거나. 없는데? 변화가? 어! 이거였나? 아, 이 그림이지? 헷갈림. 뭐야, 이거 티끌이야 뭐야? 왜 나만 보여? 아, 모니터에 붙은 거구나. <laughs> 죄송. 이것도 모니터인가? 아, 좀 닦을걸. 계속 바꾸면서 봐야 된다고? 이렇게? 자꾸 돌려봐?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toilet! 뭐라 그래 저거? 막 소화기 떠! 막 저거 뭐야 빨리! 커신. 커신 보냈는데? 됐어? 이거 뭐야? No anomal. 이거 아니야? 커신 아니래? 커신 아니고 뭐야 이거? 뭐라 그래? 아 빨리 이거 이거 빨리 어떻게? 어? Movement? 위에서 두 번째 거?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빨리 좀 해줘 빨리. 됐겠지? 다음 거 넘어가. 왜? Fix 됐어? 아, 고친 거야? 아! 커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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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건 뭐야? 왜? 어? Mission failed? 왜? Too many. 너무 많은 이상한 것들이 많이 나왔대. 다섯 개 중에 하나 했대. 리포트 보고 해석부터 하라고요? An in, intruder. Intruder. 이건 뭐야? 침입자. 이거는 furniture, furniture movement. 가구가 움직이는 거. Furniture movement. Door opening. 문 열리는 거. Light anomaly. 라이트가 막 이상한 거. Anomaly가. Painting anomaly. 그림이 anomaly. 근데 이거, 이거 하는 동안 모든 게 바뀌고 있어. 아, 삼십사 초 지났는데 왜 모르지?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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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발코니. 발코니 이거 뭐야? 아, 여기 있다. 소, 소지품의 움직임? 이거? 아, 아까 그 컷신이 너무, 그, 너무 싫어. 와, 왜? 아, 픽스 됐다고? 어, 얘, 얘 언제 들어왔어? 발코니에 있었잖아. 어? 이거 원래 누워있었나? 미친. 아! 뭐라고 해야 돼, 이거? 미확인 물체. 아씨. 아, 고쳤어요. 어! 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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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ilet, move. 어디까지 올라가? 좋아요. 다섯 개 중에 세 개 맞췄어요. 이게 움직여야 돼. 실시간으로. 그냥 딱 움직인 상태로 멈추는 게 아니고 계속 움직이는 거야. 오! 그림자! 이거. 제발 없어져. 됐어요. 아! 왜 보냈잖아. 기타 움직였다고? 오! 기타 움직였어! 기타 움직였어! 기타 움직였잖아! 거실 그림 움직였다고? 이거? 나 모르겠는데? 나 원래 뭐였지? 거실 그림이? 화장실 샴푸통 없어짐? 맞아? 여기? 이거? Toilet. 오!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여기 사람 있어! 여기 사람 있잖아! 사람! 심연의 존재. 아, 침입자야? 아, 고개 돌아볼 것 같아. 왜냐? 이게 뭐야? 뭐라고? 침입자가 뭐, 인, 인, 인클루시, 뭐? 아씨! 아, 빨리 보고 대라. 빨리 보고 대. 아! 아! 어, 저기 뭐 옆에 있다. 어? 아이씨. 아, 됐다. 아, 무서워서 안 돌렸거든. 왜? 세 시? 삼 분? 어, 얘, 얘 얼굴 변했어. 얘 얼굴 변했어. 페인팅. 페인팅. 이거, 이거 침대가 뭐라고? 그림 벽에 붙어있어. 침대가 그림 벽에 붙어있어. Furniture? 어, 어떻게 맞췄대? 천재예요? 아, 원래 이렇게 돼 있었어? 난 이게 더 어색한데? 왜 이렇게 놔? 아까 그게 더 좋은데. 의자? 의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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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이건가? 이거, 이거. 리빙 룸. 이거 바뀌었네. 의자. Furniture movement. 돌아갔네. 어? 돌아갔잖아.
하... 그림자 왜 왜 왜 왜 왜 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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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빨리 왜 왜 왜 왜 왜 왜 왜? Too many anomaly active mission failed. 열여섯 개 중에 열두 개. 네 개가 있었어요, 이미. 우리는 못 알아차렸는데 네 개가 뭔지 모르겠는데 있었어. 그러니까 네 개가 동시에 이상현상이 동시에 있으면은 지는 거야. 다른 맵 해보자. 아, 훨씬 어렵다. 요소가 많어. 이거는 바뀐 그림들이네. 전에 바뀐 그림을 이렇게 붙여놓은 건가 봐. 여기, 여기서 가져와서 붙이나? 자, 여기 부엌 맡을 사람. 부엌 한 명 맡아. 자, toilet. 어, 뭐 지나갔다. 뭐야? 뭐 점점점. Cutscene. 여기 corri corridor corridor 할 사람. 아, 뭔데? Cutscene 아니면 뭐냐고. 미확인 이거 뭐 심연에 뭐라 그래 이거 shadow? 아, shadow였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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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그러면은 다시 합니다. 자, 이거 방 볼 사람 하나 고르세요. 방, 거실, 그 주방, toilet, 복도도 보고 여섯 개거든? 여섯 개 중에 하나 고르세요. 여기서 마음속으로. 그래서 그것만 보세요. 아셨죠? 저는요, 채팅창 볼게요. 이거 뭐야? 이거 회오리 감자 있었어, 원래? <laughs> 회오리 압력 있었나? 아, 여긴 제가 볼게요. 가운데는 제가 볼게요. Corridor. 이런 것도 봐야 돼요. 소화기랑 이런 거. 자, living room. 오! 지나갔다! 뭐 지나갔다! 그죠? 뭐 지나갔어. 지나갔어. 캐치. 봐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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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봐. 봐봐! 이거 뭐야, 이거 저 뭐야, 움직이는 거 움찔움찔 뭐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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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ject movement. 자, 다음. 회오리 감자 잘 있는지 보고. 자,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이거, 이런, 여기 있는지 확인. Object movement 했고, 이런 것도 보고. Kitchen 이상무. 거실 의자 하나 없어짐? 아무튼 누름. 제보 들어오면 바로 합니다. 뭔진 모르겠지만. Object disappearance. 자, 다음 거. Kitchen 이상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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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의자. Kitchen. 바로 kitchen 보고 합니다. Object movement. 이상무. 베, bedroom. 이상무. 나도 이상무. 이상무. <laughs> Kitchen 이상무. 회오리 감자 이상무. 이거 약통 떨어져 있는 거 이상무. 이상무.
오! 회오리 감자 삐져나왔어. 그죠? 이거 이거 shadow shadow anomaly 맞아요? 아, 내가 발견했네. 여러분들 분발 좀 하세요. 자, 전 여기 봅니다. 제 cam 있는데. 자, 이상무 bedroom 이상무. 죄송할 시간에 봐. 아, 내가 또 했네. 죄송할 시간에 봐. 복도 의자 움직임? Object movement. 일단 보내놔. 거실 기타? 거실 기타 왜? 거실 기타가 왜? 기타 음색이 조금 바뀜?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요. 그런 건 없어요. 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어? 거문고. 이거 거문고. Living room 거문고. 뭐라 해야 돼? Distortion? Distortion 어딨어? 빨리! 아, 아, 요거 distortion. 이거, 이거 뭐야? 아우, 징그러, 씨. 오, 이거, 이거, 이거. 그림자. 그림자. Shadow anomaly 하고 다음 넘어갑니다. Bedroom도 distortion 해달라고요? 뭐가 있나? 일단 걸어 놓을게요. 지금 뭐 어차피 노니까. 자, 그 사이에 지금 막 모든 현상들이 바뀌고 있어요. 여러분들 빨리 가야 됩니다. 빨리 여러분들 시간이 없어요. 화장실 거울 돌아감. 오! 어! 어, 빨리 조금만, 빨리. 빨리. Movement. 아, movement. 여러분들, 다섯 개밖에 안 돼요. 아니, 이걸 못해? Give up? 그럼 아까 그걸로 가? Old, old house로 가? 자, 실수할 수도 있어. 실수할까봐 경직되는 걸 경계해야 돼, 우리는. 우리는 하나가 돼야 돼. 아셨습니까? 나 거실팀인데 소화기 봤다. 거실만 봐! 그거 욕먹는 짓이에요. 거실만 보라니까 화장실 보고 있어. 수학 시간에 영어 공부하고, 도덕 시간에 어? 가정 공부하고. 보라는 것만 봐, 보라는 것만. 어, 이런 거, 이런 거. Toilet, shadow, anomaly. 으아! 온다, 온다, 들어온다. 거실 왼쪽? 우와! 거실 사람. 안 볼래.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다 해야겠다, 여기. Kitchen. Kitchen 사람. 커신 있나? 어, 커신 있다, 커신. 커신 달려온다. 화장실 박스 열린 방향? 방향이 다른가? 아, 샴푸 사라져, 샴푸. 음, 화장실 팀 좋아요. Disappearance. 여기, 샴푸. 네 시. 야, 네 시까지 못했어. Last 한 시간 남았어. 오, 이 사람, 사람.
왜 벗고 있지? 아씨, 무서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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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남았어? 이십이 분. 어, 머리, 머리, 머리. 대가리. 침입자. 오, 칠 분 남았어. 깨나요? 육 분 남았어. 깨나요? 사 분 남았어. 깨나요? 여섯 시까지라고요? 힝. 식탁에 수저들. 수저 원래 없는데? 진짜 헛거 보이시는 것 같은데? 다섯 시. 아, 안 끝나네. 하, 한 시간 더 버텨야 돼. 아! 아, 또 와. 저, 저 아저씨. 신고하면 와. 저거 봐, 저거 봐. 미친놈이야, 쟤. 육 분 남았다. 화분, 주방? 어, 화분 움직인다, 화분 움직인다. 거실 시점이 움직였어? 와! 하나 더 있었나봐. 그게 그건가봐. 거실 앵글. 아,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뭐 전문가라고 볼 수 있고요. 새집가? 거실팀. 거실 있고, 화장실, 화장실 할 사람. 그리고 복도. 복도가 있어요, 여기는. 복도팀. 복도팀 할 사람. 침실 안 했지. 침실팀. 침실팀. 자, 이렇게 다섯 개 있어요. 다섯 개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돼요. 자, 침실. 자, 이런 거 보세요. 어, 뭐가 바뀌었더라? 기억 안 나는데 여기 그 책 두 개 있는 거 확인하시고, 그림 원래 이랬다는 거 확인하시고, 그다음에 리빙 룸. 기타가 막 왜곡되기도 하고 이게 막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막 뭐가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럴 경우도 있고, 부엌팀. 부엌팀은 어, 이 회오리 감자가 다른데 회오리 감자가 생길 때가 있더라고. 여기에만 있는 건데 나머지는 잘 기억이 안 남. 여기는 이거 돌아감. 거울 돌아갈 때 있고, 이거는 원래 그림 이겁니다. 원래 그림 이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원래 그림 이거고, 원래 이, 이거 그림 이거고, 여기 테이블이 없어질 때가 있고, 이게 왜곡이 될 때가 있어요. 카메라가 쭉 늘어날 때가 있어요. 여기가 좀 어려워요. 복도가 좀 어렵습니다. 요소가 많아가지고. 여기에 회오리 감자 생겼었나? 여기에 회오리 감자 생길 때가 있고, 의자 개수 하나, 땅, 땅, 따당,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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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땅. 여기에 세 개, 여기에 세 개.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거. 이거, 이거 두 개 헷갈리면 안 돼요. 이거 원래 동그란 거 있었고, 이게 뭐가 바뀌던가? 그럴 텐데. 고쳐졌고. 어, 이거, 이거, 이거. 기타 왜곡이죠. 기타 왜곡 일어납니다. 리빙 룸에 기타 왜곡. Distortion 일어나고 있죠. 기타가 막 늘어나고 있잖아. 그쵸? 거실 그림?
이거? 바뀌었다고? Object paint anomaly? Paint anomaly로 갈게요. 아, 원래 건물 그림이에요? 아, 달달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도 봤어요? 보고 됐나? 아, 좋아요. 이런 거 좋습니다. 거실팀? 아, 거실팀 칭찬 한번 갑니다. 뭐 변한 거 없나? 좀 약간 좀 위험한 것 같은데? 거울 회전? 아, 거울 회전. 아, 좋아요. 화장실팀 좋아요. 화장실팀. Toilet, object, movement. 일 점 주겠습니다. 자, 이거 의자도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고쳐졌고요. Movement. 부엌 카펫 사라짐? 카펫 사라졌다고? 자, 타일 이상무. 화장실 타일 이상무. 주방 타일 이상무. 거실 장판 이상무. 침실 타일 이상무. 여기 삐뚤루 요거 두 개 연필. 침실에 책 하나 없어짐? 어, 두 개 있었는데, 그지? 어, 맞아. 음, 좋아. Disappearance. 좋아요. 침실팀 칭찬 스티커 하나. 어? 뭐 생겼어. 나타났어. 추가 object 됐고요. 제보 감사합니다. 침실팀 칭찬 스티커 하나. 자, 다음 거. 이거 뭐 눕혀있는 거 뭐 아니고. 회오리 감자 있고 원래 열려있고. 침실에서 빛난다고? 어, 빛난다, 빛난다, 빛난다. 밖인가? 여기 주방하고 연결되어 있는 건가? 여기? 여기랑 연결되어 있는 건가? Outside right anatomy. 어나 anatomy가 아니고. 우와! 어, 침입자. 여기 kitchen의 침입자. 그리고 다른 거, 다른 거 보세요. 좋구요. 와씨, 이거 어떻게 해? Huge man이래. Huge man. 큰 사람. 아, Huge man. 야후 웹툰 그릴 때 그때 같이 연재하던 작가님 닉네임이 휴지맨이었는데. 아, 휴지맨. 여러분들도 한번 깔아서 해보세요. I'm on observation duty입니다. 나는 어, 감시의 의무가 있, 의무자. 뭐 아무튼 몰라. 자, 안녕히 계세요.